자, 이런 상태에서 어떻게 해야 되나? 점을 콕콕 찍어서 가깝게 다가오게 해주었다.
네.
여기 조금 눌러줘야겠네. 좀 흐려. 흐려서 여기를 이 정도 수준으로 다 좀 진하게 좀 눌러, 예, 눌러줘야겠어요.
진하게. 네.
그 다음에 이 아래쪽을 뭐 설명이 돼야 돼. 여기가 지금 설명이 전혀 안 돼 있어요, 이게.
거기, 거기가, 거길 뭘 해야 되나?
뭐, 뭐, 물이 흘러가든지 뭐 하든지 뭐 있어야 돼.
물이 흐르게 하나?
예.
산을 하나 더 그려놓나? <laughs>
예. 우선 내 요거 하겠어요.
네.
먹을 찍어라. 짙고, 조금 더 짙게. 계속 맹탕이야. 어떻게 된 거, 이런가? 아이고, 이거 이거 잘못 찍으면 또 시커매져야 돼.
예.
조심해야지. 이 정도 가지고서 눌러줘야 되겠네.
음.
차분하게, 신중하게. 꼭대기부터 꼭꼭꼭꼭. 어떻게든지 따로 노는 것 같아, 지금. 조금 더 강하게 눌러준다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 흐린 거. 여기 진해지면 곤란하겠죠. 이건 아주 흐린 걸로 어떻게 처리해야지.
네. 예. 흐린 거로.
아, 애매하구나. 애매해요, 애매. 어, 애매. 일단은 쓱 이래 놓고, 일단은 쓱 이래 놓고 건너편 자락, 산자락.
예. 건너편, 예.
여기는 물론 조금 더 강해져야 되겠죠. 이제 이렇게 건너편이 강한데 여기가 너무 약하면 안 되지.
예.
자, 기분 좋으면 배도 띄우고
예. <laughs>
여기 조금 더 강조해 줬어요. 요것 봐라. 이렇게 바위자락, 너덜 바위자락이 튀어나왔다. 물 가운데 돌뿌리가 튀어나왔다.
예.
그럴 수 있죠.
네, 그럼요.
그거 없으면 호수지.
<laughs> 예.
이건 흐르는 물인데, 예, 조금 더 튀어나와야죠.
흐르는 물에. 예. 예. 금방 또 그렇게 됐네. 참.
그렇게 들어가니까 좀 재밌어 보이죠?
네.
그 다음에 이렇게, 이렇게. 아이고, 아슬아슬. 이게 너무 강함, 강해도 못 쓰고, 너무 약해도 못 쓰고, 강해도 못 쓰고, 희미하게 사라질 거니까 일단 뼈대는 구도는 잡아놓고
음.
여기 조금 싹
아, 조금 나오게.
좀 튀어나오게 재미, 더 재밌으라고.
예.
그 다음에 여기는 뭐 건드리게 되면 산만해지니까 내비두고, 여기는 안개 구름 막 이렇게 처리해도 좋고.
네. 네.
그러면 이게 가능할까? 이거 폭포, 폭포를 한번 넣어봤어요.
음.
저기서 물 떨어지는 게 일로 막 흘러내려오고.
예, 예.
그러면 이쪽에서 이렇게 뭔가 좀 받쳐줘야지. 그 다음엔 이거 거의 나중에 색깔로 다 이렇게 처리를 해야 되겠구나.
그 다음에
거기서 떨어지는 거.
여기 그게 잘못 메꾸면 답답해질 수가 있는데 은근슬쩍 은근슬쩍 한번 여기다 좀 넣어보고 은근슬쩍 요거보다 높이느냐 요거보다 낮추느냐 먼 산을 요거보다 높은 데서 내려오는 게 낫겠네.
거기, 예, 조금, 예, 예.
좀 예, 요거보다 위에 석, 스, 스, 먼 산 아스라이 사라져가는 먼 산.
예,
이거는 좀 더 끌고 내려와라. 저 먼 산은 희미하게 계속 희미하게. 여기가 너무 강하면 답답해지겠어요.
네.
그래서 아주 흐리게 흐리게 남겨둬야 돼.
흐리게, 예,
여기 통로야.
네.
근데 통로를 너무 막아버리면, 강하게 막아버리면 못 써. 아주 흐리게.
아, 또 그림이 됐네.
예. 여기 살짝 쿵, 뭐, 산, 하하.
조금, 아, 벌써 십 분이야?